네, 오늘은 미사사에서 구입한 물품이 왔는데요. 이렇게 센스있게 신문지에 싸서 오셨어요. 네. 네, 이거는 감사하다면서 공짜로 주신 거예요. 그릇인가 봐요. 그리고 이건 바니쉬, 수성이에요. 네, 용량은 백이십, 유광이고요. 백이십 밀리리터 아마 정도 될 거예요. 네, 이거는 경화제랑 레진. 이거는 제가 이번에 샀죠. 음, 포장도 깔끔하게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 빵 만들기 세트를 샀어요. 여기에 준비물이랑 다 들어있어요. 미사사에서 산 거고요. 네, 오늘은 포스팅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